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야호입니다. 자, 오늘은 9월 20일 시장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사실 웬만한 종목들은 시장 분위기는 나쁘지 않았다고 봐요. 지수는 떨어지지도 않았고 갭 뚫고 시작하면서 웬만한 종목들은, 들고 있는 종목들은 대부분 수익을 보여주지 않았나, 빨간 색깔을 보여주지 않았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늘 매매를 하긴 했지만 매매를 굉장히 적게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매수만 했고요. 매수만 했고 매도는 하지 않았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는 이제 오늘하고 내일만 지나면 아주 큰 이벤트가 남아있죠. 이제 미국의 연준 금리 인상률이 결정되는 FOMC가 이제 결정이 나는데요. 내일까지만 지나면 이제 우리나라 시간으로 내일 수요일, 이제 목요일, 수요일에서 목요일 넘어가는 시간에서 결정이 날 텐데, 이것만 넘어가면 저는 이제 큰 기회가 온다고 봐요. 물론 여기서 큰 기회란 이제 파월이 1% 금리 인상 하면서 매파적인 어떤 강경한 말이 나오지 않는 전제하겠죠. 만약에 파월이 1% 금리 인상을 하게 되고 굉장히 강력한 매파적인 발언이 나온다면 저는 그때는 주식을 하지 않는 게 가장 현명한 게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어요. 하지만 현실적으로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0.75가 가장 유력한 것 같아요. 그리고 0.75냐 아니면 1%냐 이것도 있겠지만, 또 중요한 거는 0.75%를 결정을 하고 난 하더라도 그 다음에 있을 기자회견이죠. 이제 파월이 금리 인상을 정하고 한 30분 정도 후면은 기자회견을 할 텐데, 거기서도 이제 매파적인 접근이냐 아니면 비둘기적인 접근이냐 뭐 이런 식에 따라 갈리겠지만, 뭐 매파든 비둘기든 일단 매파면 좀 더 떨어질 수도 있겠죠. 근데 그렇게 될 경우에는 다시 뭐 금방 저는 회복할 수 있다고 봐요. 왜냐면 인플레이션을 잡겠다는 거는 어떻게 보면은 장기적으로 바라본다면은 나쁘지 않은 상황이니까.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매파로 떨어진다고 하면은 그것도 저는 또한 기회라고 보고, 만약에 비둘기적인 입장이 나온다고 한다면 그것 또한 괜찮은 시그널이겠죠. 왜냐하면 아주 큰 불확실성이 없어진 거니까요. 그래서 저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매수만 하고 매도만 하지 않은 이유는 당일 트레이딩을 접근한 게 아니라 FOMC가 끝나고 나서 이제 이달 말까지 보면서 좀 장기적인 접근, 그러니까 일주일 뒤, 2주일 뒤를 생각을 하면서 접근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은 매수만 했고요. 매도는 하지 않았어요. 되게 뭐 사실 오늘 같은 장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종목들은 있었어요. 보자면 저는 이제 공부를 이렇게 했는데 오늘은 좀 이례적으로 이제 관심 종목을 놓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살짝 돈이 퍼지면서 다 같이 오를 것 같은 그런 분위기가 될 거라고 저는 예상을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오늘 같은 날 보면 굉장히 상승한 종목이 많아요. 뭐 상한가도 많고요.
어제와는 완전 정반대의 그런 분위기였어요. 이 거래량도 보시면 굉장히 많이 터진 종목들이 많죠. 10% 이상 거래량 터진 것들을 보면 되게 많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장은 어떠한 특별한 테마, 큰 테마가 잡히고 거기로 돈이 막 몰리는 그런 느낌이 아니고요. 전반적으로 돈이 퍼지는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당일 트레이딩 접근에서는 비중을 강하게 실을 종목이 크게 보이지 않아요. 단 한 가지 오늘 하나 좀 아쉬웠던 거는, 뭐 기회가 있었다고 보는 거는 이 철강주였죠. 철강주. 저는 이제 이렇게 적긴 적었지만 제가 철강주는 그렇게 매매하진 않았어요. 왜냐하면은 일단은 철강주 특징이 뭐냐면 호가가 굉장히 얇습니다. 그러니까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오늘 뭐 금강철강 같은 경우에는 대장주가 되면서 이렇게 많이 올라갔지만은 얘도 올라가기 전까지는 그렇게 거래량이 많지는 않았어요. 거래를 보시면은 뭐 500주, 300주 막 이러죠. 그렇기 때문에 금방 막 베팅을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지켜보다가 올랐을 때는 그냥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시초가 부근에서 바로 오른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아시겠지만 뉴스가 나왔어요. 어떤 뉴스가 계속 지속적으로 나와주면서 이런 포스코 뭐 포항제철소의 파업 예고가 있고, 이게 이제 10시 2분에 나오면서 텔레그램 뉴스방에 막 퍼지면서 이때부터 오르기 시작했다가 그 다음 후발 뉴스로 또 안 좋은 뉴스가 나오고, 뭐 포스코 이어서 또 철강의 악재가 될 만한 뉴스가 나오면서 이런 게 계속 나와주니까 반사이익주로 이렇게 올랐던 걸로 저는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올랐지만은, 그래서 저는 이거를 매매를 하기보다는 그냥 차라리 조금 더 긴 호흡으로 바라보자 라는 생각으로 오늘 시장을 임했습니다. 뭐 이거를 매매해서 수익 보신 분도 좀 정말 잘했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하면 이 친구는 정말 차트가 좋았거든요. 정말 차트가 좋았긴 좋은 상태였기 때문에 뭐 워낙에 변동성도 조금 강한 친구였고, 이것도 되게 잘한 선택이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저는 매수만 했고 매도를 거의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길게 바라보면 기회는 오지 않을까. 마치 이런 느낌이에요. 우리 마시멜로 실험이라고 하죠. 눈앞에 있는 마시멜로를 먹지 않으면은 다음에 좀 더 큰 보상이 올 수 있는 좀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FOMC 끝나고 조금 더 크게 재미를 보자 라는 게 제 전략입니다. 오늘 같은 경우 관심 종목을 많이 뽑지 않았죠. 뭐 여기 보시면 관련주 뽑는 거는 철강주랑 그 다음에 식량 이렇게 했는데, 식량 같은 경우에는 조금 애매했던 게 이렇게 보면 미국 소맥도 떨어지고 그리고 뭐 대두나 이런 것도 많이 오르지도 않았고요. 그러니까 무엇보다 러시아 식량주가 오를 때는 항상 이제 러시아 쪽이랑 관련이 많다 보니까 러시아와 그 다음에 우크라의 전쟁이 약간 소강 상태가 있었고, 그리고 오늘 같은 경우엔 지수도 떨어지지 않고 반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좀 힘을 못 받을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거는 좀 매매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좋게 보는 건 로봇 쪽이랑 그 다음 이후에 reopening 같은 경우도 이제 좋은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조금 지켜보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요. 그래서 짧게 하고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 많으셨어요.